안녕하세요, 하재입니다. 오늘은 안 좋은 이야기를 하게 되었네요. 이제 오픈한 지 2달 되어가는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나 싶습니다. 게임 출시 한 달 만에 무슨 말도 안 되는 할로윈 이벤트가 나오고 유저들이 들고 일어나자 늦게나마 죄송하다며 빙고 개선을 했지만 게임물관리위원회로 인해 조기 종료. 정말 많은 유저가 떠나갔지만 사과문도 올리고 괜찮아지겠지, 게임 참 재밌는데 아쉽다며 버텼습니다. 그리고 또 한 달 만에 사고가 터졌네요. 공식 카페에 듣도 보도 못한 아바타와 몇몇 유저들의 자랑글이 올라옵니다. 저게 뭔가 하고 봤더니 안드라스 지옥 난이도를 전체 서버 최초 클리어 공대에게 주어졌다고 합니다. 레이드 업적의 월드 최초 클리어라는 번역 오류로 인해 해당 난이도를 처음 클리어한 유저 모두에게 보상이 돌아갔고, 이에 최초 클리어 공대가 해당 번역에 대해 게임사에 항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상이 저 아바타인 것입니다. 아무런 공지 없이 주어진 보상에 유저들은 화가 난 상태였고, 해당 공대 내의 유저가 공개한 채팅에선 운영자가 유저에게 먼저 연락하여 번역 오류였다, 죄송하니 보상을 드리겠다고 한 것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유일한 아바타를
준다고 말이죠. 그렇게 유저와 운영자의 개인 접촉과 몇몇 유저들에 대한 특혜라고 생각한 유저들은 결국 터져버렸습니다. 같은 번역 오류로 인한 문의에 대한 답변입니다. 누구는 10일 걸려서 저 몇 줄짜리 답변 받고 누구는 아바타 보상을 주고, 이 말 하신 지 겨우 한 달 지났습니다. 결국 게임은 정말 재밌는데 운영이 망친다는 맞는 말이 된 것 같네요. 할로윈 때도 그렇고 이번 일도 그렇고 그래도 정 붙이고 게임 하려 했습니다. 게임 하고 싶어도 같이 할 사람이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서 못하게 되는 건 참 안타깝네요. 그래도 한번 뱉은 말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히 가세요.